놀라운 미래를 만들고 있는 아세안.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지역이면서 여전히 무한한 잠재력을 품고 있습니다. 원시성이 살아있는 대자연과 미지의 영역인 깊은 밀림이 있는 곳. 아세안의 밀림은 세계 생물종의 40%를 보유한 생태계의 보고입니다. 오랑우탄을 비롯한 멸종위기 동식물들이 살고 있는 이곳에는 아직도 태고적 신비가 남아 있습니다. 가도 가도 끝이 없는 밀림에는 팜, 고무 등 천연자원이 풍부합니다. 천연자원이 기술과 결합하면 경쟁력은 더욱 커집니다.
Come together with Thai, Indonesia, and Malaysia, we have the biggest oil palm port compared to all over around the world.
이것은 풍요로운 땅, 아세안의 차세대 성장 동력입니다. 아세안의 강은 풍요롭습니다. 인도차이나 반도를 가로질러 흐르는 메콩강과 비옥한 메콩 델타, 그리고 거기에 순응해 사는 사람들. 이곳이 바로 아세안입니다. 풍요로운 환경에서 아세안 사람들은 그들만의 독특한 문화를 꽃피워왔습니다. 아세안은 신들의 땅이자 신을 숭배하는 이들의 땅입니다. 다양한 종교 문화는 아세안의 또 다른 특징입니다.
신이 주신 풍요의 땅, 그 위에 찬란한 문화가 펼쳐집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하는 디파발리 축제, 나와 다른 것을 인정하는 관용의 마음이 아세안의 과제인 통합과 조화의 길을 제시해줍니다.
Malaysia has got a tradition of being multiracial, multi-religion, multicultural, multi-language. With a country which has got very diverse background, it is important for us to unite. And festivities like this, it strengthens our unity.
2015년 11월 22일은 아세안 사람들에게 역사적인 날이었습니다. 이날 아세안 10개국 정상들은 아세안 공동체 출범을 공식 선언했습니다. 인구 7억 명, 세계에서 7번째로 큰 거대한 시장이 등장한 것입니다.
It's expected to reach $4.7 trillion by 2020. According to one forecast, ASEAN has the potential to be the fourth largest economy in the world as early as 2030.
Collectively, with a combined GDP of over 2.5 trillion US dollars, the ASEAN Economic Community constitutes the seventh largest economy in the world and the third largest in Asia.
단일 시장을 만들어 함께 발전하자는 취지의 아세안 경제공동체 출범은 아세안 각국의 희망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아세안 경제공동체는 풍요와 잠재력의 땅 아세안이 도약하기 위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변화는 국경에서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미얀마와 연결되는 태국의 국경마을 칸차나부리에는 일자리를 찾아온 만여 명의 미얀마 사람들 덕분에 지역 경제에 활력이 생겼습니다.
ทำงานที่นี่ก็ดีขึ้นนะเพราะว่ารายได้มันดีอะเก็บเงินได้ไวแล้วก็ซ้ำเหมือนสมมติซื้อที่ซื้อบ้านอะไรได้ไวกว่า
사람들이 넘나들며 서로 부족한 것을 채우는 곳, 이것이 아세안의 국경입니다. 국경이 개방되어 교역이 증가하면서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보다 더 많은 돈이 시장에 돈다는 것입니다.
ရောင်းဝယ်ကောင်းလားတဲ့ အရမ်းကောင်းတယ် အရမ်းကောင်းတယ် လမ်းကြောင်းအများကြီးဝယ်တယ်တရုတ်ဂျပန်ကိုရီးယားယိုးဒယားဖိလစ်ပိုင်အစုံပဲ။
아세안 각국은 교류를 통해 격차를 줄이고 진정한 하나의 시장으로 통합될 것입니다. 골든 트라이앵글의 태국 쪽 국경지대인 도이창 고산족 마을은 마약의 어두운 그늘에서 벗어나 지금은 커피 재배지로 유명합니다. 거대한 변화가 시작된 것입니다. 인구 세계 3위, 경제 규모 세계 7위의 아세안. 아세안 10개국은 더 이상 은둔의 나라가 아닙니다. 아세안 공동체 출범으로 아세안의 변화와 발전은 한층 빨라질 것입니다. 아세안의 젊은이들은 그들의 자랑거리이자 미래입니다.
We, of course, want to be the #1 cashback site in the world. <laughs>
We are lucky in this period that we still have the golden population, young, productive people. And we have a lot of them in this country. And I believe that's a strength that we have.
아세안 공동체 출범은 국가 간의 국경이 허물어지고 하나의 공동체로 출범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면에서 아세안 지역 그리고 아세안 지역과 역외 지역 간의 그런 경제 협력 또 경제 통합 과정이 더 촉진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기업에게도 많은 기회가 창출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아세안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의 비전, 하나의 공동체를 지향하는 아세안의 도전을 주목할 시점입니다.